16번 골격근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인데, 골격근 수축 과정이 나오면 일단은 식을 하나 써놓고 문제를 풀어두는 게 유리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는 디귿 H대 더하기 니은의 두 배가 이제 전체 겹대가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기역의 두 배 I대를 더한 값이 근육 원섬유 마디의 이제 길이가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수축이라는 과정을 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I대의 길이 변화는 H대 길이 변화와 같고, 그러니까 감소한 변화와 같고, 그리고 겹대의 증가한 길이 변화와 같다라고 표현을 해. 그러면 여기서 기역과 니은의 길이 변화는 결론적으로 기역이 수축하는 과정 중에 줄어들면 니은은 동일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기역과 니은의 길이 변화는 결론적으로 없다라는 거야. 그걸 이제 수축이라는 과정하에 이제 한번 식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델타 기역, 그러니까 기역이 줄어들면 그만큼 2분의 1 겹대인 니은이 늘어나게 될 거라고. 그러면 그 길이만큼 H대의 절반의 길이 변화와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델타 디귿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 수축하는 과정 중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기역과 니은의 길이, 그렇죠? 2분의 1 I대와 2분의 1 겹대의 길이 변화는 없다라는 거 하나 기억하고, 그리고 이제 A대의 길이 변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H대와 겹대, 이제 겹대라는 거는 이제 양쪽 겹대를 말하는 거야. 양쪽 겹대의 길이 변화가 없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개념을 꼭 기억을 해두고 문제를 접근하는 게 굉장히 유리해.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문장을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 뭐 기역, 니은, 디귿 뭐 우리 알고 있고요. 골격근 수축 과정에서 T1일 때 기역, 니은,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냈대. 하나는 길이가 A, 하나는 3D, 하나는 10D. 그리고 T2일 때는 기역, 니은, 디귿 길이를 또 순서 없이 나타냈는데 A는 뭐 동일하게 A 길이하고 똑같겠지. 근데 이제 그게 기역인지 니은인지 디귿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A, 2D, 3D가 되었다. 그리고 D는 0보다 크다. 그러니까 D는 일단 길이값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눈치가 빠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벌써 기역과 니은이 누군지를 찾을 수가 있다고. 왜냐면 길이 변화가 하나는 증가하고 하나는 감소하는데 그 양이 같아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그걸 한번 표현을 해볼게. 그래서 기역의 길이 변화와 니은의 길이 변화가 서로가 같다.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이제 이런 경우가 될 거란 말이야. 둘 중에 하나는 A가 이제 3D가 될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3D가 A가 될 거야. 이렇게. 그쵸? 그러면 하나는 길이가 줄어드는 거고 하나는 길이가 늘어날 테고. 그러면 A 값은 뭐 어떻게 했던 간에 같다. 같다. 그러면 이제 이 A에서 3D가 되고 3D에서 A가 되는 경우가 길이 변화가 같으니까 마이너스 델타 기역이나 플러스 델타 니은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이제 뭐야? 디귿이 남았지? 그러면 디귿은 결론적으로 그러면 어디에서 어떻게 길이가 변했다라는 거야? 그렇죠? 10D에서 2D로 길이가 변했다라는 이야기가 된다고. 그러면 이제 그 델타 이제 디귿만 우리가 이제 살펴보는 거야. 델타 디귿만. 델타 디귿. 2분의 1 디귿이 아니라 델타 디귿 값. 그러면 델타 디귿 값은 처음에는 10D가 되겠죠. 10D. 다시 한번 언급하냐면 small a가 2D가 된 거고 3D가 A가 돼야지만 다시 이렇게 표현할까요? 그래요. A가 3D가 되고 3D가 A가 되지만 길이 변화가 하나는 증가 하나는 감소로 같은 거잖아. 그렇죠? 그럼 나머지 남아있는 게 뭐냐면 디귿이라는 거야. 디귿, 10D 디귿. 그러면 이거는 T1일 때 디귿, 이거는 T2일 때 디귿. 그래서 디귿의 길이 변화가 T1일 때는 10D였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T2가 될 때는 디귿의 길이가 2D가 되었다. 그러면 얘네들은 최종적으로 길이 변화가 얼마? 마이너스 8D다. 이때가 T1일 때, 이때가 T2일 때. 그래서 T1에서 T2가 될 때 디귿, 즉 H대의 길이 변화는 마이너스 8만큼 감소했어. 그럼 H대의 길이 변화가 마이너스 8만큼 감소했다라는 거는 뭘 의미한다? 아, 지금 얘네들은 수축을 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그러면 기역과 니은의 길이 변화는 얼마가 돼야 돼? 그치? 이거의 절반 4가 될 거 아니야, 4. 그럼 하나는 4가 증가하거나 하나는 4가 감소해야 되겠지? 그러면 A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는 7D 값이 될 거라고. 7D. 그러면 첫 번째 7D에서 3D가 됐다라는 거는 길이가 줄어든 거지. 그럼 길이가 줄어든 애가 누구야? 그쵸? 기역이 되는 거죠. 기역. 그럼 반대로 2분의 1 겹대. 그러니까 겹대는 길이가 늘어나야 되니까 니은이 T1일 때는 3D, 그리고 T2일 때는 7D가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보기로 바로 넘어갈게요. 근육 원섬유는 근육 섬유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 근육 섬유는 뭐냐면 세포의 단위죠. 세포. 그러면 근육 원섬유는 이 세포를 구성하는 이제 구조물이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 그러니까 기역은 근육 섬유가 더 큰 의미이기 때문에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되는 거고, 그리고 H대 길이, 지금 디귿에 대한 얘기인데 H대의 길이는 T1일 때가 10D, 그렇죠? 그리고 T2일 때가 2D. 그래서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플러스 8D만큼 크다. 이 맞고, T2일 때의 기역의 이제 길이를 물어봤죠. T2일 때의 기역. 그럼 T2일 때의 기역은 3D 값이 나와야 돼. 그래서 디귿도 틀렸어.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돼야 돼.